2024년 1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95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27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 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사탄이 들어간 사람의 말로, 사탄과 손을 잡은 사람의 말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7절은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사탄이 가룟 유다 속에 들어갔다고 증거합니다. 사탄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그를 장악하자 그는 사탄이 이끄는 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사탄이 어떻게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갔습니까? 가룟 유다가 악심을 품었거든요. 예수님을 밀고하고 돈을 좀 챙기려고 하는 그런 악심을 먹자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야만 합니다. 사탄이 들어가자 결국 그는 죽음으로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예수님께서 재판받으시고 엉터리 재판이죠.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는 그것을 생각하면서 가룟 유다는 아, 이거 내가 잘못됐구나. 그리고 나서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죄가 없는 사람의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그리스도를 판 죄는 네가 당하라. 그러니까 그러자 유다는 은을 성소에 던져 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습니다. 여기 보면 스스로 뉘우치고 스스로 목매어 죽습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입니다. 내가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행동하면 그거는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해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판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결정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행동해야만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새 예루살렘 성 밖에 있고 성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 말합니다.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 불의가 뭡니까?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힘으로 혹은 거짓으로 침탈하는 게 불의입니다. 불의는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힘과 속임으로 탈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러운 자들. 참, 네. 그 사람이 더러운 자인가 아닌가를 보려고 그러면은요, 그들의 말을 보시면 돼요. 말, 네. 말 천박하게 하는 사람들, 야비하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더러운 자들이에요. 그리고 음행하는 자들. 음행이란 게요, 돈 주고 거래해서는 안 되는 것을 돈 받고 돈 주고 거래하려는 거예요. 거래해서는 안 되는 것을 돈으로 거래하는 자들이 바로 그게 음행입니다. 그리고 살인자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들, 이거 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그렇게 계시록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히틀러가 나왔을 때에 독일 사람들, 독일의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이 히틀러를 향해서 하일 히틀러 그러면서 그를 지지했죠. 히틀러가 흔든 깃발이 뭡니까? 민족주의예요. 민족주의. 이 독일 민족이 가장 뛰어나고 우수하다는 걸, 예. 그 말을 계속했더니 독일 사람들이 그 말에 미쳐 돌아갔습니다. 결과는 뭐였습니까? 히틀러를 따라간 사람들이 히틀러가 시키는 대로 수많은 사람을 죽게 만들었잖아요. 그것도 유대인들 600만 명, 유대인만 죽였습니까? 그때 집시들이 한 300만 명 또 죽였다 그래요. 또 그들만 죽었습니까? 전쟁터에서 죽어간 그 많은 독일 사람들과 그리고 유럽인들, 또 러시아에서 죽어간 사람들, 비참하죠. 그러니까 이 민족주의라는 깃발을 흔드는 사람 아주 위험한 사람입니다. 자기 민족에 대해서 긍지를 느끼고 그 문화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는 정말 그거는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오직 모든 가치 위에 최고가 민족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대단히 위험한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 처음으로 그 민족주의의 깃발을 든 사람이 있죠. YS. 네. 모든 것보다 민족이 우선한다. 네. 그 말을 하면서 그 대통령 취임사에서 한 말이잖아요. 그 대통령 취임사를 써준 사람이 누굽니까? 제가 알기로는 한완상 씨로 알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한완상 씨가 우리나라 그 좌파의 아주 어른 중에 어른 아닙니까? 네. 모든 것 위에 최고의 가치가 민족이다. 그 아주 그건 위험한 생각입니다. 히틀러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나 나중에 저 버르장머리 고쳐주겠다고 그러니까는 일본 사람들이 돈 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IMF 왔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을 겪었습니까? 여러분, 히틀러가 지나가고 나니까는 그 다음에는 뭐 소련의 스탈린, 중국, 마오쩌둥, 중국이라기보단 중공이죠. 그 다음에 북한의 김일성, 그건 김일성은 김일성 영생교죠. 김일성 영생교라고 누가 부르더라고요. 종교죠. 북한은 종교 집단입니다. 아주 사교 집단이죠. 그 다음에 동남아에 있었던 그 많은 그 죽음, 네.
그리고요, 아프리카와 남미의 여러 나라들에서 그야말로 거짓과 악마의 춤판이 벌어졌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저는 제일 TV를 보다가 가슴 아팠을 때가요, 우리나라 KBS가 베네수엘라의 차베스를 찬양하는 프로를 특집을 만들어서 방송을 했잖아요. 차베스를 찬양하는 프로요. 제가 그걸 보면서요, 저 베네수엘라 곧 망한다, 망한다 그랬거든요. 그게 KBS예요. 그 KBS PD하고 기자들이요, 차베스 찬양하는 그 특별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들이요, <laughs> 저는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요, 이상한 게 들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그래가지고 나라가 똑바로 섭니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1인당 GNP가요, 1인당 국민소득이 80달러 할 때 베네수엘라가 7,000불 넘어가던 나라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3만 불 훌떡 넘어갔는데 베네수엘라 지금 2,000불 겨우 넘잖아요. 그런데 그게 잘했다고요? 그게 위대한 정치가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향해서 박수를 치는 대한민국 국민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도 정신 바짝 차려야만 합니다. 가룟 유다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사탄한테 휘둘리면은요, 이 짓을 합니다. 유다는 스스로 목매어 죽습니다. 그게 사탄이 들어간 사람의 말로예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죽이는데요, 그게 자기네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죠. 예수님께서 죽으실 만한 죄가 없으시잖아요. 그 결과가 뭐였습니까? 그들의 후손들은 1900년 동안 유랑하며 멸시받으며 천대받으며 살았잖아요. 제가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반일 죽창가, <laughs> 그걸 보면서 저는 답답하더라고요. 김일성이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갓끈 전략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무리 이 끈을 갖다가 딱 매고 있는데 갓이라는 게 이게 끈이 두 개가 있잖아요. 왼쪽 오른쪽에서 끈이 내려오는데 그걸 딱 매고 있으면 바람이 아무리 세게 불어도 갓이 안 날아가죠. 그런데 그 끈 중에 하나가 끊어지면은요, 그럼 갓이 바람에 훌떡 벗겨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 남한을 단단하게 고정하고 있는 끈은 두 개다. 미국과 일본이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약한 끈을 끊어라. 일본과의 관계를 악화시키도록 계속해서 공작을 해라. 그 김일성이 남한을 적화시키는 기본 전략이었잖아요. 그건 뭐 대한민국 사람 다 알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계속 반일을 불러요. 여러분 독립문이요. 서대문에 있는 독립문. 그거는 반중의 문이었잖아요. 반중, 중국으로부터 그 사대주의로부터 벗어나자. 그 반중의 문인데, 아니, 그 나라 대통령이 거기에 가가지고 3.1절 날 반일 노래를 불렀잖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반중의 문에 가서 반일 노래를 부르다니요. 여러분 독립문 누가 만들어줬는, 누가 독립문 만들 때 돈 대준 사람이 그 일본 사람들이 은근히 뒤에서 돈 대줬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리고 전 독립문이 그게 멀쩡하게 서 있는 게 참 너무나 이상했어요. 나중에 제가 좀 알아보니까는요, 조선 총독부 안에 그 독립문을 보존하고 관리하는 그런 직원이 있었더라고요. 전담 직원이요. 왜요? 그게 반중의 문이니까는요. 근데 거기에 가서 <laughs> 반일 노래를 부르는 대통령 한심했죠. 저도 아는데 한심했습니다. 근데 그 박원순 시장은 살아있을 때 그 뭐 고종의 길이니 뭐니 뭐 옛날 경교고짜리 뒤에 해가지고 그런 걸 만들었잖아요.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여러분 고종의 자식들은 죽었어야죠. 나라가 망했으면 고종과 그 자식들이 죽어야 되죠. 잘 먹고 잘 살았잖아요. 그래도 일본이 고종한테 한 약속이 있더라고요. 이게 한일합방서에 도장 찍으면 매달 생활비 얼마씩 주고 어쩌고 저쩌고. 그 고종은 일본의 황실에 들어가서 아주 높은 자리에 아주 우대받는 그런 자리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또 그 후손들은요, 1945년에 2차 대전 끝날 때까지 뭐 일본 정부가 약속한 돈을 꼬박꼬박 매달 생활비를 지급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양녕대군의 후손인 이승만 박사가 대통령 할 때 그 이씨 왕가의 재산을 갖다가 전부 국유화해 버렸잖아요. 근데 이씨 고종의 후손들이 그 왕궁도 다 소유하고 있었잖아요. 그걸 그냥 국유화해가지고 그냥 저렇게 문화재로 만든 건 그건 같은 양녕대군의 후손인 이승만 박사예요. 이런 거 아셔야 됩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그런데 왜 이렇게 고종을 높여요? 그래야지 고종을 높여야지 반일 죽창가가 나오니까 그러죠. 그래서 끈 하나 끊으려고요. 제 눈에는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돼요.
반일 죽창가와 그 김일성이 말한 같은 전략은 같은 결과를 지향하고 있잖아요. 같은 건지 아닌지 본인들이 알겠죠. 제가 보기에는 같은 곳을 지향하고 있어요. 일본과의 관계가 파괴되는 것. 근데 이번에 일본과 같이 힘을 합해서 이 동북아시아를 갖다가 완전히 뻘겋게 물들이려고 하는 중공에 대항하자. 이제 그런 그 외교 전략을 현재 대통령이 세우고 있고 그걸 추진하고 있는데 그건 아주 잘하는 거죠. 여러분, 사탄이 들어간 사람들의 말로는요, 스스로 목매어 죽는 거였습니다. 사탄이 들어가는 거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거짓말을 하기 시작을 하면은요, 사탄이 들어갑니다. 어떤 엉뚱한 목적을 가지고 자기의 사리사욕을 추구하면 사탄이 들어갑니다. 우리 일평생토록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사는 우리와 우리 후손들 되어야 마땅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주님의 택함을 받고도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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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 사탄과 손을 잡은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매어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들도 스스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성령 인도하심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을 언제나 추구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